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이제 제 매수의 정석 온라인 강의가 여기저기서 많이 팔리고 있고 이런데, 그 중에 이제 이평선 설정과 MACD, 그 다음에 왜 이평선이 이렇게 나오고 MACD 설정은 이렇게 됐느냐, 그러면 제가 매매할 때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되는 이평선은 무엇이냐, 그 중에서 이제 제가 150일 이평선, 일봉 기준으로는 150일 이평선과 주봉 기준으로는 33일 이평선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이게 동시에 닿을 때, 제가 매수의 정석에서 여러분들한테 총 6가지의 매수 타점을 알려드리고, 여러분들 스스로 종목 선정을 하고 그 6가지 매수 타점을 스스로 찾아서 실제로 움직이는 시장에서 의사결정 훈련을 하게까지 만들어주는 게 모든 과정인데, 그 중에 이제 제가 150일 이평선을 아주 중요시하게 생각합니다. 이평선만 가지고 매매를 잘 안 하지만, 예를 들면 이평선이 전고점하고 맞물린다든지, 이평선이 이중바닥과 맞물린다든지 등 324 이평선이 패턴상과 맞물린다든지, 이렇게 두 개 이상의 어떤 지지요인이 있어야만 이평선을 활용을 하지만, 오로지 이평선만 갖고 매매를 하는 케이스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일봉 150일선과 주봉 33일 이평선입니다. 이거 약간 이제 좀 빗나간 얘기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온라인 강의를 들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제 30여 년간의 어떤 노하우가 체계적으로 녹아들어 있는 거예요. 총 11시간에. 예를 들자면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15, 33, 75, 150, 300 이평선을 만들고, 여러분들한테 자, 이렇게 이평선 5개와 MACD 시그널을 5, 25로 만들어서 씁니다 라고 세팅이 완료되는데 저는 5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걸 나름대로 검증을 한 거죠. 근데 여러분들은 온라인 강의를 들으면서 10분 만에 이 세팅을 여러분께서는 받아들입니다. 이게 5년이 걸렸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겠죠. 나머지 6가지 매수 타점에 대한 매뉴얼과 체계적인 교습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머지 강의들도 수십 년 동안 집적이 된 그런 차트를 보고 매매하는 과학적인 방법이에요. 눈으로만 절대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서 6가지 매수 타점을 골라봐야 합니다. 눈으로 보는 것과 실제로 하는 건 천지 차이예요. 눈으로만 봐서 돈을 벌 수 있다면 어떻습니까? 책 1000권 10,000권 읽으면 돈 벌 수 있나요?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러면 유튜브 같은 거 보고 다들 떼돈 벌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 핵심은 바로 직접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배우고 익힌다, 학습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런 개념을 머리에 이고 가장 쉽게 여러분들이 그러면 딱 차트를 보고 매수 타점을 노릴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사례를 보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차트는 LG화학 차트인데, 자, 지금 가격이 이 위에서부터 151선을 친 적이 과거 6, 7개월, 1년 동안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죠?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근데 151선을 딱 치고 어떻게 됐습니까? 가격이 상승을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참 이평선만 보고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기가 제일 쉽죠. 나머지는 좀 여러분들이 더 노력을 하고 공부를 해야 되는데 자기 땀과 노력 없이 눈으로만 보고 절대 매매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자, LG화학도 일봉 151, 주봉 33 이평선이 같이 맞물리는 이런 타이밍에 이제 매수 타점이 왔죠. 자, 두 번째. 근데 이때 조건이 있습니다. 이 152평선이 153375 보다 밑에 있어야 되고 우상향되는 상황이라 해야 돼요. 이렇게 이평선이 눕기 시작하면 152평선이 효력이 없습니다. 이런 강의도 그 매수의정석 온라인 강의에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고요. 다음은 일진머티리얼즈 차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진머티리얼즈 차트를 보시면 결과적으로 이렇게 많이 올라갔죠. 올라갔는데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9월 2일 날로 보시면 이중바닥도 충족을 하고 151선이 153375보다 밑에 있죠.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가격이 올라가면 매수 divergence도 충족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가격이 그 다음부터 운이 좋게 신고를 뚫고 이렇게 날아가고 있죠. 바로 이 지점이 언제였냐? 주봉에서는 여기 이 지점이죠. 34 이평선이 동시에 닿은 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평선만 보고 어떤 장기 추세 종목이 크게 조정을 받을 때 151 이평선과 주봉에서는 33 이평선이 함께 맞닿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건 운이 좋아서 그렇게 올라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보시는 하이브라는 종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상장된 지 얼마 안 됐지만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때가 언제냐? 9월 10일. 역시나 가격이 위에서부터 150평선을 처음 치는 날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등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또 운이 좋아서 이만큼 많이 올라갔습니다. 자, 152평선 칠 때 152평선 지지와 이중바닥도 있었어요. 이때 하이브도 이중바닥도 충족을 하고 매수 divergence도 있었습니다.
이런 건 이제 매수의 정석 온라인 강의를 더 들어보시면 이 9월 10일 날 여러 가지 지지 요인이 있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겠고, 또 주봉 차트에서 보시면 이렇게 어때요? 34 이평선 지지도 함께 있었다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최근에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대한제강입니다. 대한제강 어떻습니까? 며칠 전에, 이틀 전에, 3일 전에 어때요? 152평선을 쳤는데 153375보다 또 밑에 있죠. 최근 또 6, 7개월 동안 우상향하면서 152평선을 터치한 적이 없습니다. 자, 바로 며칠, 3일 전에 치고 지금 가격이 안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여기서 33 이평선과 어때요? 152평선이 같이 터치를 했고 또 역시나 이중바닥도 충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며칠 전, 그러니까 9월 28일은 152평선 지지와 이중바닥이 충족을 됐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대한제강이 앞으로 어떻게 갈지 모르겠지만 이 바닥에서 사고 일부 이익 실현한 다음에 현재 시점에서 이제 스탑이 매수가 근처에 있다면 더 이상 리스크가 없는 상태가 될 거예요. 그러면 장기 투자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런 지점들을 여러분들께서 151선과 33 이평선의 어떤 관계를 한국 주식뿐만이 아니라 미국 주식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관계를 열심히 여러분들도 확인해 보시고 공감을 하셔야, 아, 이런 지점에 확률이 좋구나. 100%가 아니라 뭐예요? 확률이 좋구나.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이게 실패할 케이스도 있겠죠. 실패할 케이스에는 짧게 손실을 보고 나오고 이제 이익을 볼 때는 크게 보는 그 방법밖에 없다고 저는 자신합니다. 그러니까 이 151선과 주봉 33일선을 면밀히 검토해 보시고 여러분들도 직접 많은 종목들을 골라서 한번 응용해 보시길 바랍니다.